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고운빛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간구합니다. 열왕기하 7장 9절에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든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올해 성경 통독하면서 금주에 읽은 성경 말씀입니다. 고운빛교회는 2020년이 되면서 성경을 통독하기로 했었죠. 다들 집에 계신 시간이 많아져서 성경 읽기 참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신앙을 발전해 나가는 강한 생존력이 있습니다. 과거 초대교회 성도들은 수많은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켜냈으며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울한 영혼들을 구원해낸 역사는 세계사와 또한 교회사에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고운빛교회에서는 지난 한 달 동안 성경 암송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나를 지켜주신다는 시편 23편과 사랑장으로 알려진 고린도전서 13장을 암송했습니다. 암송한 모든 성도들에게 푸짐한 상품을 드렸고 아직 암송하지 못한 성도들이 있다면 교회에 와서 발표하시든지 아니면 동영상으로 발표하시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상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어야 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라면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자발적으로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금주에 읽은 열왕기하 7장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과 아람과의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포위되었고 물가는 최고로 치솟아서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서로의 자녀를 잡아먹는 끔찍한 일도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이런 끔찍한 일의 원인이 이스라엘 선지자였던 엘리사 때문이라고 몰아붙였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에 이런 재앙이 나타나는 것은 선지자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치솟은 물가는 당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 약 3,200만원, 비둘기똥 4분의 1갑, 작은 우유깍에 담긴 보잘것없는 콩 쪼가리 같은 것들이 은 5세겔 약 200만 원 정도에 팔릴 정도로 큰 물가 폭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의 대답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 한 푸대가 약 40만 원, 한 세겔, 보리 두 스아 두 푸대에 한 세겔 약 40만 원 정도에 팔릴 것이라고 대답한 거예요. 대충 계산해봐도 약 100배 정도의 물가 폭등 상태에서 물가 하락이 갑자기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니까 한 장관이 나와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즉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물어봐요. 엘리사 선지자는 당신이 당신 눈으로 볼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할 겁니다. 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성문 근방에 나병 환자 4명이 죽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여기서 죽나 아람 사람에게 가서 죽나 매 마찬가지니까 가서 항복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저녁 무렵에 아람 진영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에게 큰 말소리와 병거소리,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신 거였어요. 이스라엘이 헷사람과 애굽 군대를 돈을 주고 사온 줄로 알게 되었던 거죠. 신기하게도 아람 군대는 모두 겁에 질려서 도망가고 진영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갔던 거예요. 나병 환자는 진영을 다니면서 은과 금, 의복들을 챙겼습니다. 그러다가 서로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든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엘리사 선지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정말 그날 보리 두 스아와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은 한 세겔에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즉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했던 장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던 그 장관에게 수많은 백성들이 몰려와 그를 밟아서 죽게 했습니다. 금주에 이 말씀을 읽는데 저에게도 기쁜 소식이 있다면 백성들과 함께 나누어야 한다는 나병 환자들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람 취급도 못 받는 나병 환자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기쁨을 나누었는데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시고 성경 읽는 즐거움을 주신 하나님을 전하지 못한다면 안 되겠다 싶어서 금주에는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 통독에 대한 의미를 되새겨보려 합니다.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즐거움이 생겨나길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 103절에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거절하며 금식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맛있는 음식보다 영적인 음식을 사모하며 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양식보다는 영혼의 양식을 먹으며 세상에서 고통을 이겨냈습니다. 영혼의 양식을 육체의 양식보다 우위에 둔 신앙의 선배들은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구원의 기쁨을 주셨고 세상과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주셨으며 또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지혜도 주셨답니다. 비참할 것 같고 가난할 것 같고 조롱받을 것 같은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셔서 나라를 세우기도 하고 법을 만들기도 하시고 세계 질서를 수호하기도 하시고 또한 대학과 병원을 건축하기도 하시고 지역에 수많은 교회를 세워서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결과는 결국은 성경을 읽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성경이 지금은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지 않고 분량도 많아서 쉽게 포기하고 싶지만 이 성경을 읽을 때 우리에게 큰 유익을 줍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진 성경은 구원의 지혜가 있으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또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게 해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심지어 성경을 억지로 읽는 것도 큰 유익을 줍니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아이들을 돌보는 것이 쉽지 않았죠. 그래서 저희 가정에서는 게임을 하고 싶은 어린이에게 성경을 3장 읽게 하고 영화나 유튜브를 보고 싶어하는 친구에게 성경을 5장 읽게 했습니다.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성경을 보았을까요? 그 목적이 영화 시청이나 게임 같은 어른들이 보기에는 불순해 보이지만 아이들은 결과적으로 성경을 읽는 어린이가 되었습니다. 비록 주님이 보시기엔 부족하지만 모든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작은 시간을 내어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삶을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아주 조금씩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주님을 향해 우리의 삶의 변화가 시작된다면 여러분은 분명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밥을 먹어야 활동할 수 있는 것처럼 성도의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영적인 양식인 성경을 먹을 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음을 회복하시어서 주님이 주시는 달콤한 말씀 속에서 깨달음과 충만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